사랑과 평화다 1권 제6장 벼 타작 생명 타작. 양식 빼앗던 베트콩, 생명을 뺏기다. 민간인들이 전쟁 속에서 죽음의 공포와 생활의 어려움을 무릅쓰고 생명을 연명하려 농사지은 양식을 빼앗은 그 죄가 이렇게도 큰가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다. 전쟁 때뿐만 아니라 어느 때든지 사람은 자기 행위대로 받고 사는 것이다. 나도 6.25 전쟁 때 부모님이 농사지어 놓은 것을 북한 군인들이 빼앗아가서 굶주림에 시달렸던 때가 생각났다. 배고픈 고통은 참으로 지옥 같은 고통이다. 베트콩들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수시로 마을마다 돌아다니며 농사지어 놓은 것을 모두 빼앗아갔다. 농민들이 농사지은 것을 빼앗기고 목구멍에 풀칠만 하고 살았으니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며 죽지 못해 살았을까. 전쟁에 시달리고 물질 뺏겨 시달리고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림에 시달리고 젊은 자들은 모두 끌어가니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밤마다 두려움과 죽음의 공포를 겪고 살았을 것이다. 사람들은 베트콩들이 뺏으러 오니까 안 뺏기려고 곡식을 땅에 묻어놓기도 하고 각종 방법을 썼으나 귀신처럼 찾아내어 가지고 가는 이들을 말릴 수가 없었던 것이다. 베트콩들은 자기들의 방법으로 해야 해방되고 전쟁도 끝나고 평화로운 시대가 온다고 주장들을 하며 그 일대의 주민들에게 식량을 조달받았다. 전쟁으로 인해 보급품도 제대로 보급이 안 되니까 민간인들의 것을 털어다 먹으면서 전쟁할 수밖에 없었다. 아무튼 그동안 주민들에게서 식량을 빼앗아온 베트콩들은 그 자리에 다 모인 것 같았다. 해그늘이 드디어 덮이기 시작했다. 공군기 폭격에 이어 계속 포대에서 쏘는 포탄은 소낙비처럼 쏟아져 내려 주위를 더욱 불바다가 되게 했다. 해는 져서 땅거미가 짙어지기 시작했다. 주위가 캄캄해지자 포대에서 쏘는 50만 촉광 조명탄이 터져 주위가 대낮 같았다. 하늘에는 별빛이 번쩍거리고 땅에는 불빛이 번쩍거렸다. 초일의쯤이나 되는 달이 구름 속으로 들락날락하며 대지를 밝히고 있었다. 대개 밤이 되면 새소리들이 들리건만 낮에 포음에 놀라 천리나 날아가 버렸는지 주위의 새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다.
바람소리, 물소리만 대지를 스쳐 지나가고 있었다. 꽝! 꽝! 터지는 폭탄은 싱싱한 나무들을 순식간에 앙상한 가지만 남게 하였고 인생을 추풍 낙엽되게 하였다. 사람은 고사하고 새들까지 더 이상 듣기 싫어 바다 건너 산 너머 날아가 버리고 대지에서는 바람과 함께 물소리만 들려온다. 전우들은 베트공들이 얼마나 죽었고 무기들이 얼마나 있을까 생각하며 마음들이 부푼 채 밤을 지새웠다. 이날 밤 우리 모두는 어느 날보다도 편하게 근무하고 보초를 섰다. 불바다가 됐으니 어느 베트콩도 살아서 우리 앞에 올 자가 없기 때문이었다. 전우들에게는 고향 생각이나 여유 있게 하고 두고 온 처자식들 얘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밤이 되었다. 인생, 만드는데도 일순간, 죽는데도 일순간이로다. 인생, 추풍낙엽이라고 하더니만 정말 그 광경, 낙엽 같았도다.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이렇게 될 것을 한 사람이라도 알았다면 이 허무함을 당하지 않았을 것이건만. 아, 인생, 몰라서 못 살고 몰라서 죽기까지 하는구나. 눈으로 보는 자가 죽은 자보다 더 마음이 아프다. 죽음의 공포는 험한 꼴을 볼수록 가슴에 더 밀려온다. 인생 행한 대로 신의 심판인가? 인간의 잔인함인가? 자유를 위한 투쟁이런가? 자유는 이 같은 투쟁 속에서만 오는 것일까? 아, 그렇지 않다. 그것은 신의 방법이 아니다. 전쟁의 무기를 녹여 차를 만들고 농기구를 만들고 생활용품을 만들어 과학 문명에 쓰고 전쟁에 쓰던 몸을 사랑의 무기로 만들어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신이 인간에게 주는 자유와 평화의 계획과 뜻이다. 이렇게 자유는 사랑을 통해서 자유롭게 순리적으로 오는 것이다. 밤이 깊을수록 불바다가 된 곳에서 날아오는 냄새들이 더 짙게 스며든다.
아, 거기 죽은 자의 영혼들이 탄식한다. 어이 이렇게 되었는가. 인생 살았다고 할 것 없구나. 일순간 추풍 낙엽이로다. 전쟁터의 목숨, 내일을 약속할 수 없고 오늘도 약속할 수 없다. 미래는 하나의 환상이며 꿈에 불과한 날들이다. 신만이 미래를 약속할 수 있다. 폭탄이 전쟁의 사나이들을 모두 화장해버렸다. 그 재마저 바람에 사라져버리고 남는 것이 무엇이랴. 남은 이름마저 세월간이 사라져버리는도다. 오직 하나님을 찾고 사랑하는 자만이 그 이름도 영혼도 영원하리라. 날이 새자 우리는 아침 일찍 전투용 C레이션으로 식사를 하고 어제 팬텀기 폭격과 포를 퍼부어 불바다를 만든 지점으로 확인 수색하러 들어갔다. 팬텀기 폭탄과 포를 퍼부은 곳은 마치 화산이 폭발한 지역 같았으며 지진이 난 것처럼 땅이 뒤집어져 있었다. 그 싱싱하고 짙푸른 나무들이 불에 타고 그을려 시커멓게 서 있었다. 그러나 수백 정의 무기들이 땅바닥에 고스란히 흩어져 있고 시체들도 늘비하게 쓰러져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마음이 모두 부풀어 갔는데 막상 가보니 생각과는 전혀 달랐다. 사람 시체를 찾는데 좀처럼 찾을 수가 없었으니 소나기처럼 퍼부었던 팬텀기 폭격과 포사격으로 땅이 뒤집어져 흙이 2, 3m씩 쌓여있고 포탄이 터진 곳은 4에서 7m씩 여기저기 파여 그 웅덩이가 연못같이 되어 있었다. 흙으로 뒤덮이고 나머지는 공중분해가 되어 산산이 흩어져 버린 것이었다. 그들이 소지하고 있었던 개인 화기나 모든 무기들은 버려진 채 흙에 묻히기도 하고 여기저기 띄엄띄엄 흩어져 있기도 하고 포탄이 터지는 폭풍에 이리저리 멀리까지 날아가 있기도 했다. 여기저기 불도저로 밀어놓은 것처럼 흙이 수북이 쌓이고 땅이 완전히 뒤집어져 있으니 무기를 찾을 엄두를 내지 못했다. 지혜잠언 제38집.
501. 왕의 어명을 빼지도 말고 자기 것을 더하지도 마라. 502. 자기 이름으로 천국에 가겠느냐 낙원에 가겠느냐 구원자의 이름으로 가는 것이다. 503. 자기는 1단계, 구원자는 2단계다. 504. 자기 이름으로 하는 자는 1단계, 주의 이름으로 하는 자는 2단계다. 말씀으로 자기 생각을 분석하고 분별해라. 505. 하나님과 성자의 뜻대로 하지 않은 것은 하늘나라에 기록된 것을 보면 백지다. 아무것도 행하지 않은 것이 된다는 것이다. 성자는 그 기록을 보고 대하신다. 506. 성자와 분체를 앞세워 놓고서 막상 행할 때는 그 뜻대로 행하지 않은 것은 다 날아가 무가 된다. 507. 성자와 분체의 이름으로 한 것만 남아있다. 곧 성자와 분체가 심은 것만 뽑히지 않고 남아진다. 508. 성자와 함께하지 않으면 성자의 결제 도장이 안 찍힌다. 509. 성자와 함께하지 않으면 깊이 파도 금이 나오지 않는다. 성자가 주인인데 함께하지 않으니 알려주지 않으신다. 510. 월명동 운동장에 돌과 바위를 갖다 놓은 것은 1단계다. 쌓는 것은 2단계다.